오늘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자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사도 바울은 기독교 선교 역사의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교회 최초의 선교사로 당시에 아시아 지역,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전 지역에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를 통해서 많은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해협을 건너서 유럽으로 건너갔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그리스 전 지역을 또 다니면서 어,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꿈꾸기를 이제 그 당시 세계의 수도와 같은 이 로마를 꼭 가서 어, 누군가가 먼저 세워놓은 교회지만 아직도 미약하고 또 그 로마 교회가 튼튼해야 세계 선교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로마서라고 하는 유명한 서신을 써서 오늘날에도 이 육십육 권 중에 특별히 우리 개신교는 로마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복음의 아주 훌륭한 교리를 담고 로마 교회를 도왔고, 또 결국 기도한 대로 죄수의 몸이지만 나중에 로마로 들어가서 감옥 생활하다가 자유함을 얻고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는 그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고 싶어서 그 당시에 지중해의 끝이고 대서양의 시작 부분에 있는 그 스페인이 땅끝이라고 생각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거기까지 또 가서 복음 전하고 돌아와서 네로 황제의 치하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그 당시에 유일하게 이처럼 사도 바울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바로 그 복음 역사의 현장을 다 소개하고 있는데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이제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까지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는 그 주도적인 역할을 했는데 구 장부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바울을 꺾어서 사도로 세우면서 본격적으로 십삼 장부터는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과 마지막 로마 여행을 통해서 이제 이십팔 장까지 다 사도 바울이 계속 행하는 사역만 소개를 하고 있는 걸 보면 성경 이 내에서도 사도 바울은 독보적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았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남겼는데 구약 신약 합해서 육십육 권이고 신약이 이십칠 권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이십이 권 정도가 서신시기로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열세 편이나 바로 바울이 다 지어서 성경으로 남겨진 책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후대 사람들에게도 이 열세 권의 그 서신으로 된 성경이 실질적인 신앙생활에 큰 도움을 주는지 몰라요. 이렇게 탁월한 사도 바울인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일 절과 이 절은 자신들을 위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중보기도를 해달라고 기도 제목 두 개를 말하고 있어요. 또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자신이 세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여전히 잊지를 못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 이렇게 기도한다라고 기도 제목을 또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절부터 오 절 전체가 사실은 기도 제목이에요. 중보기도든 자신이 하고 있는 기도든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기도 제목을 지금 여기서 밝히고 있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얼마든지 선교의 능력이 있고 또 이렇게 많은 교회를 세워서 지도력을 발휘한 탁월한 사람인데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그럴까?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그가 아무리 탁월해도 바로 주체는 그가 아니라는 거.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사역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더 많이 중보기도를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바울이 받아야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다고 이렇게 기도 제목을 두 개나 부탁을 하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동안 잘 성장해서 훌륭한 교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교회 성도들에게 함께해 주셔야 교회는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기 때문에 멀리 고린도에 있으면서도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정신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 기도의 내용을 보면 기도 제목 세 가지가 웬만하면 좀 자신의 입장에서 좀 필요한 것을 좀 하나님 앞에 기도해 달라고 이렇게 부탁할 법도 한데 기도 내용은 전혀 사적인 것이 없어요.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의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신 그 말씀처럼 바울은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 자신이 해야 될 사역이 뭔가, 그것만 잘하고 싶어서 이렇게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살았다고 해서 그가 중간에 실패를 했든지 뭐 몸이 아파서 사역을 그만뒀느냐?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 다 제공하셔서 끝까지 영광스럽게 순교하기까지 사명 완료해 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 제목도 좀 차원을 높여서 내 개인의 사적인데 너무 많은 시간 기도하려 하지 말고 그것은 하나님이 다 아시고 더 채워주실 걸 믿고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위해서 더 많이 우리가 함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상고합니다. 첫째, 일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퍼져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자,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사도 바울의 소원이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지금 그는 고린도에 있는데 이전에 세운 데살로니가 교회에다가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말미에다가 당신들한테 나를 위해 기도해 주기를 부탁하는데 다른 게 아니라 당신들이 내가 선교해서 세운 후에 어느 지역의 교회보다도 아주 모범적으로 잘 성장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파하는 이 주의 말씀이 계속 좀 퍼져나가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어디 개인적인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습니까? 소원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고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빨리 살리고 싶은 이 생각밖에 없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이처럼 우리를 구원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느냐면, 바로 이 땅의 사람들이 모두 죄로 인해 불행하게 살기 때문에 지금도 저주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데 이대로 생애를 끝낸다면 그들은 그 죄값을 영원히 치르는 지옥의 형벌까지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걸 아는 진리의 사람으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그들의 불행을 이 땅에서 그치고 이제 영원한 나라에서는 천국의 그러한 축복만 받도록 유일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예수의 복음을 빨리 전파해서 그들로 하여금 진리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고 더 빨리빨리 퍼지기를 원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에도 말씀 나눈 것처럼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냥 복음을 간단하게라도 전할 뿐인데, 그런 중에도 사람들이 믿을 사람은 믿는다는 거 보면 신기하지 않았냔 말이에요. 그 이유를 바울이 미리 얘기해 줬잖아요. 하나님은 섭리 속에서 사람들을 이미 선택하시더라. 성령도 주시더라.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갈 때 막 확신의 믿음도 주시더라. 그래서 결국 믿고 구원받을 사람들은 우리의 작은 전도 그 도구 하나만 가지고도 이미 다 익은 고구마를 만들어 놓으셔서 구원받더라. 그 얘기 하자, 하나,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짝만 건드려주는 그 작은 일, 그것이 이렇게 꾸준히 증거될 때 바로 주의 말씀이 더 빨리 빨리 퍼져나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들 다 추수해서 천국에 함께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바로 그런 불쌍한 사람들이 세상적으로는 화려하게 멋있게 사는 것 같을지 몰라도 우리가 영안으로 보면 너무나도 불행한 사람들이 세상의 천지인데 그들에게 하나님이 섭리해 놓으셨다면 우리가 그들에게 전하는 도구는 되어야 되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 두 마음을 함께 품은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이 복음을 위해서 좀 더 열심을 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이 절과 삼 절에는 두 번째 기도 제목을 말씀했어요. 악한 자에게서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두 번째 기도 제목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자들이 있다. 부당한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이 있다. 그들에게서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데 큰 지장 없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 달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라고 전할 때, 복음을 믿고 구원받고 천국까지 가라고 전할 때 그 말이 어디 악한 일입니까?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하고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데 왜 반응은 부당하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고 악한 마음으로 해치는 사람들이 있느냐는 거예요. 왜 복음을 방해하고 오히려 대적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이 있느냐는 거예요. 바울도 그 현장에서 계속 시달림을 받으니까 좀 제발 그런 사람이 좀 없었으면, 복음 전하는 대로 뭔가 잘 좀 전해졌으면, 이것이 마음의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방해의 역사와 박해의 역사는 사실 그대로 바울 시대만이 아니라 오늘까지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는 이러한 역사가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우리 사람의 본성 자체가 악해서 아무리 선하고 의롭고 거룩한 얘기를 해줘도 그걸 곱게 받아들이지 않는 악한 본성이 좀 강한 사람들은 그렇게 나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믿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거부한다는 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이 이 땅을 잠시 권세를 쥐고 있어서 처음 사람이 죄를 짓느라고 권세가 사탄에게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권세 속에서 우리의 영혼을 빼내시는 거지 당당하게 우리를 지금 부르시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강한 방해자인 사탄이 오죽 오죽 하나님 일을 방해하려고 악한 본성을 건들겠느냐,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할 때 박해를 받은 것은 이해관계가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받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가까운 사람들, 아는 사람들, 같이 믿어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방해자가 되고 박해자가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거슬러 올라가 보면 예수님 때부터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복음을 삼 년 삼 개월 동안 그렇게 아름답게 전해주셨어도 결국 가서 반대를 앞장선 자가 누구예요? 장로들이 앞장서고 대제사장이 앞장서고 서기관들이 앞장서고 사두개인들이 앞장서고 바리새인들이 앞장서서 예수님 결국 하나님 모독한 이러한 이단으로 몰아서 예수를 죽인 거예요. 오히려 이방인인 빌라도는 그렇게 큰 죄는 발견할 수가 없다고 살려주려고 해도 그냥 일반 백성들을 뒤에서 훌겨가지고 데모를 하게 해서 죽인 것이 바로 그 이스라엘의 선민 중에 대표격인 지도자들이 죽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이 계신 그 장소를 고발해서 어김없이 붙들어가게 만든 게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예요. 여러분, 방해와 박해 역사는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같이 잘 믿다가도 악한 본성이 튀어나오기 시작하고 사탄이 그걸 부채질하면 어김없이 이렇게 방해자가 되고 부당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이 정해진 게 아니에요. 아무리 선해도 뒤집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신 못 차리면 이렇게 변질된다 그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년에 쓴 편지가 디모데서거든요. 자기 제자들, 제자에게 이제 유언처럼 남겨주는 말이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의 말씀인데 여기에 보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픈 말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디모데전서 일 장 이십 절에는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두 사람 얘기를 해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내가 사탄에게 내줬다. 이들이 지도자들이었어요. 바울과 함께 동역하던. 근데 어느새 변질돼가지고 그냥 완전히 사탄에게 넘어갔다는 거예요. 또 디모데 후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바로 그 알렉산더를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화를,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말이 뭐가 있겠어요? 복음밖에 말을 더 했냐고. 그 복음의 심히 대적자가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선교사들을 가장 많이 방해한 사람이 이 알렉산더라는 이런 지도자였다는 거예요. 디모데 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떠났대요. 그런데 또 디모데 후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또 나와요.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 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모네오와 후메내오와 또 빌레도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이렇게 후메내오라는 사람하고 이 알렉산더라는 사람은 그냥 전서에도 쓰고 후서에도 쓸 만큼 아주 디모데에게 단단히 조심을 시키는 거예요. 아, 이들이 다 같이 일하던 사람들인데 그들의 악한 본성이 튀어나오기 시작하고 걷잡을 수 없이 사탄에게 사로잡히니까 이런 못된 짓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사람, 악한 사람은 구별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속에 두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꼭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늘 우리 자신을 하나님 편에 서서 순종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두, 세 번째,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우리의 속사람을 인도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한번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고 기도 제목을 밝혔는데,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이 말은 우리 마음이 이제 예수 믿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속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들의 겉사람이 아니라 너희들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져야 된다. 바로 그 마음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시오. 그들의 속사람, 우리 신자들의 속사람을 하나님 꼭 인도해 주십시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들어가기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내하심을 더 깊이 체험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품고 예수님처럼 더 많이 인내해서 제대로 속사람이 성숙해지도록 하나님 저 성도들을 그렇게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서로 서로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컨트롤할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모셔야 되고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셔야 변화가 가능한데, 이성이 강한 사람, 자기 고집이 강한 사람, 그 주권이 아주 강해진 사람들은 자기가 주인이 돼요. 내 생각이 뭐냐, 나에게 이익이 돼, 뭐냐, 내 뜻은 뭐냐, 자꾸 자기를 내세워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 마음이 있던 것도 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이 있던 것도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순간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깨닫고, 아, 내가 내, 내 주인이 되면 안 되지. 바로바로 내려놓는 작업이 계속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로, <clears throat> 로마서 사 장, 아, 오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겠느냐. 그 사랑을 좀 더 깊이 깨달아야 되지 않냐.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그 십자가에까지 죽는 그 인내를 다 이루셨겠느냐. 우리도 그 십자가를 따르기 위해 얼마나 인내가 더 필요하겠느냐. 이러한 정신이 우리 안에 깊숙이 들어와서 내 자아를 꼬꾸라뜨려야, 성령의 불로 지져버려야, 하나님 체험하고 사도 바울처럼 엎드려져야 우리 속사람이 바뀌는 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내 이성으로 듣고 판단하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내 이성으로 판단하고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를 완전히 내려놓는 체험이 없는 사람은 결코 바뀌지 않아요. 끝까지 자기 이성이 자기 주인이 되는 거예요. 무늬목신자가 되는 거지 진실한 그리스도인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사로잡히고 성령께 사로잡히고 예수의 십자가에 녹아지지 않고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속사람은 그렇게 쉽게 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목숨 걸고 복음 전했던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를 계속 보내면서 나는 당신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한다는 건 뭐예요? 그들의 영혼을 여전히 사랑하고 그들의 영혼이 아직도 변화되지 않은 걸 알기 때문에 끊임없이 중보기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바로 우리들의 심령이 그런 상태임을 우리 스스로 자백하지 아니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교만해지면 안 돼요. 우리는 된 사람이 아니라 아직 덜 된 사람들이에요. 항상 주님의 사랑이 갈급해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뒤를 따르는 것이 항상 우리의 마음의 목표가 되지 않고는 안 된다, 그 말. 이러한 정말 기도가 우리 서로 서로 끊어지지 않고 우리를 변화시켜 가며 속사람이 더 주님 앞에 쓰임받는 성숙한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